자, 팔 번입니다. 다음 중 underwriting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underwriting은 여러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계약 심사. 자, 그래서 계약을 우리가 인수하기 위해서 보험회사가 검토하는 과정, 그거 계약 심사를 underwrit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집 종사자분들도 underwriter라고 할 수 있고, 인수심사를 담당하는 직원들도 이제 underwriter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일 번 보겠습니다. 보험 가입자 간의 공평성이 유지되도록 운영하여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공평성은요, 위험한 사람 보험료를 더 많이 내고 덜 위험한 사람 보험료를 더 적게 내는 게 공평한 거죠. 그런 거를 심사하기 위해서 underwriting이 존재하는 거니까요. 일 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죠. 자, 이 번 동일한 위험금에 대해서는 동일한 보험료율이 적용돼야지 그게 공평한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맞는 설명이고요. 삼 번 보험계약자 간의 부담을 차등하게 유지하기 위해 underwriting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랬는데, 여러분 보험 가입자 간의 부담을 차등하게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건 차등은 뭔가 차별 같은 느낌이잖아요. 차등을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위험한 사람은 많이 당연히 많이 내고 위험하지 않은 사람은 당연히 적게 내는 거는 공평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누구를 차별하기 위한 게 아니고요. 그래서 차등이란 표현보다는 공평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 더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 삼 번이 되겠습니다.